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보시는 문장은 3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문장 안에 목적어가 이와 같이 상당히 긴 문장 형태로 와 있습니다. 특히 지금 목적어 안의 문장은 1형식 문장이 되겠는데요. 부사구가 이렇게 꾸며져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에 지금 삽입 동격이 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사구, 그리고 또 형용사구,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 이와 같이 상당히 좀 복잡한, 즉 수식어구가 굉장히 많은 그러한 형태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장을 보시면 상당히 좀 짜증이 나죠. 해석도 잘 안 되고, 하지만 이러한 것은 하나하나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쉽게 해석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해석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rt papers 하게 되면 법원 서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원 서류라고 하는 것은 뭐 기소장이라든지 공소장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그런데 charge that 해서 that 이하를 charge 명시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떠한 그 기소장이라고 하면 that 이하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기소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기소 내용을 명시하다, 이럴 때에도 charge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목적은 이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면 Colonel 아이스프로는 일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1형식 문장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with라는 부사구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와 함께 일을 했냐면 역시 여기서 부사구는 앞에 있는 이 worked라는 동사를 수식을 해주는 부사구가 되겠죠. 그래서 구즈만의 아들과 그리고 a witness, 여기서는 이제 목격자가 되겠는데 또는 증인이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컴마가 왔죠. 그래서 이 컴마는 또 하나의 새로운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접속사가 있든지 아니면 관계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관계사가 있죠. 그래서 이 who는 앞에 있는 witness를 수식을 해주는 삽입 동격에 해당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증인이 되겠죠. 증인은 지금 협조하고 있습니다. With the US government 해서 미국 정부와. 그래서 지금 이 증인이 그 어떠한 이러한 상황들을 미국 정부에 정보를 주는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와 같은 내용이 지금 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왔다는 얘기는 이 문장은 일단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with 이하의 부사구도 역시 앞에 있는 cooperating을 수식을 해주는 부사구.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을 하실 때 이와 같은 전치사 구가 오게 되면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 건가 보다. 아니면은 앞에 명사를 꾸며주면 이건 형용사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명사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컴마가 왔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o 부정사가 왔어요. 자, 그러면 이건 뭐냐? 지금 보시다시피 컴마, 컴마 삽입이 왔으니까 자, 이거는 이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어요. 그러면 이 부정사는 앞에 있는 이 문장과 지금 연결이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동사를 지금 꾸며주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worked의 부사구가 지금 이 with라는 전치사구 하나와 그 다음에 여기에 또 to부정사의 부사구 이렇게 해서 지금 총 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나머지는 지금 이 to부정사가 이끄는 부사구 안에 있는 내용들을 또 수식을 해주는 수식절이라든지 또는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organize 하게 되면 뭐 체제를 정비하다, 뭐 체계화하다, 준비하다, 계획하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표현을 조금 달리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떠한 건축 또는 건설을 계획 또는 준비하기 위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준비하기 위해서 구즈만의 아들과 그 다음에 그 증인과 함께 일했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무엇을 지금 건설을 하냐면 underground tunnel 해서 그러니까 지하 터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치사 구는 앞에 있는 construction을 꾸며주니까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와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기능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에 지금 보시면 동사가 와 있죠. 그러면 여기도 지금 동사인데 이 동사와 동사 사이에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등위 접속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대신하면서 동시에 또 여기에 used의 목적어의 역할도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실 것은 동사와 동사 사이를 일단 잘 보셔야 됩니다. 동사와 동사 사이에 접속사라든지 아니면 이와 같은 관계사가 있질 않으면 분사 구문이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에 지금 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있죠. 그런데 이 사이에 접속사가 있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지금 등위 접속사가 있는데 이 등위 접속사 마찬가지죠. 원래는 요 and 뒤에도 요 주어와 동사, 그 다음에 요 with까지 다 같이 있었던 것입니다. with 이하의 요 목적어들만 지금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것만 이렇게 놔둔 것이고 앞에는 똑같기 때문에 생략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도 동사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동사와 동사 사이에 접속사가 있는 게 맞겠죠. 접속사라는 것을 무시하게 되면 절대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어법 문제 풀 때 이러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접속사에 대한 개념을 모르신다면 절대 어법 문제를 풀 수가 없다는 점 꼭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보시면 이와 같이 접속사에 대한 개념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제 유튜브 강의를 계속 매일 하루에 하나씩 시청하신다면 어느샌가 이러한 복잡한 문장들도 쉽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used의 목적어와 접속사를 동시에 해결하는 그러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앞으로 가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 that은 어떤 선행사를 받느냐? 언더그라운드 터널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지하 터널이겠죠. 그래서 구즈만은 이용을 하는 것이죠. 지하 터널을 무엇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to부정사는 역시 앞에 있는 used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그러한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목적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실수를 했네요. 제가 항상 검토를 하지만 자꾸 이렇게 검토를 해도 이렇게 자꾸 실수가 발생이 되는데 이 목적어가 아니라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니까 이와 같이 부사구가 된다라는 얘기죠. 사실 이 목적어는 여기다가 쓰려고 했는데 어떻게 왼쪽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자꾸 발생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용을 했냐 하면 escape, 탈출하는 거죠. 어디로부터냐면 여기서 전치사 구가 왔는데 이거는 또 역시 escape를 수식을 해주니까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티플라노 감옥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 이용할 터널이죠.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또 전치사 구가 왔죠. 그래서 in Mexico 이렇게 왔어요. 자, 이거는 앞에 있는 알티플라노 prison을 수식을 해주니까, 즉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부사구니까 부사구를 꾸며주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사구 안에 있는 요 품사가 뭐냐 이거죠. 예, 즉 얘가 꾸며주는 앞에 있는 단어의 품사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명사니까 형용사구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to 부정사가 또 왔어요. 자, 이거는 또 뭐와 연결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 앞에 있는 이 동사를 꾸며주는 escape를 꾸며주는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멕시코에 있는 알티플라노 감옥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 구즈만이 이용할 지하 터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무엇을 하기 위해서냐면 prevent 그다음 him from being extradited 해서 prevent A from 동사 ing 하게 되면 A로 하여금 뭐 동사 ing 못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prevent 대신에 keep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hinder 또는 stop 이와 같은 표현으로 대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의하실 것은 keep이 올 때 여기 반드시 from 그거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keep을 썼는데 from을 빼놓으면, 즉 from이 없다면 그때는 내용이 정반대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이거를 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from이라고 하는 또 전치사 구가 왔는데, 자, 이거는 또 뭐냐? 아, 여기로부터 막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전치사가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에는 무엇이 될까요? 이거는 동명사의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eing pp 형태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도되지 못하게 막는다 이거죠. 어디로 인도가 되냐면 미국으로. 그래서 지금 이 멕시코 감옥에 있는데 미국으로 지금 이송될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미국으로 이송이 되면 더 아마 더 아주 심한 처벌을 받지 않을까. 그게 두려워서 그랬는지 이 와이프가 지금 이러한 탈출을 계획을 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구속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문장이 좀 복잡하더라도 항상 이 전치사 구가 어떤 것을 수식을 해주느냐 그런 것을 차분하게 생각하면서 해석을 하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 문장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어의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목적어를 도치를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도치를 시켰는데 이와 같이 동사가 주어 앞으로 가지 않은 이유는 여기에 지금 컴마를 딱 찍어서 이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콤마를 찍질 않으면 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치를 막기 위해서 이와 같이 콤마를 찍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런 <clears throat> 상황도 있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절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또 동시에 이와 같이 콤마가 찍혀 있는 이러한 크게 두 가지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법원의 서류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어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 the plot, 그러니까 그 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그 앞서 얘기한 그 계획이 되는 것이죠. 탈출을 시키려고 하는 그 계획인데, 자, included 포함하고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이 included의 목적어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접속사들이 무엇과 무엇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ing들은 included의 지금 목적절로 쓰인 것인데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구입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고 이렇게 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a piece of land near a prison 해서 그 감옥 근처에 있는 뭐 한 조각의 땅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근처에 있는 자그마한 땅 하나를 구매하는 것, 즉 구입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고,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컴마가 왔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또 이 목적어 1과 그 다음에 이 목적어 2, 그 다음에 여기 목적어 3가 연결된 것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1, 목적어 2, 목적어 3 이렇게 연결이 될 때는 이 앞에 있는 원래 and가 있었는데 그 and를 빼는 대신 컴마로 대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and로 봐야 된다. 여기에 만약에 and가 아니라 or 이렇게 돼 있었다. 그러면 이 컴마는 or로 봐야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컴마와 등위 접속사에 또 이러한 배열하는 그러한 상황을 또 이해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감옥 근처에 있는 땅을, 조그만 땅을 하나 사고 그리고 firearms에서 소형 무기들 그런 것을 또 구입하고 그리고 an armored truck, 그래서 장갑 차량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땅, 그 다음에 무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갑 차량을 구입하는 것을 포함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smuggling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and는 이 purchasing과 그 다음에 이 smuggling을 연결시켜주는 등위 접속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목적어 1, 목적어 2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목적어를 여기서부터 끝까지 보는데 거기에서 동사 1, 동사 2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smuggling him a GPS watch 해서 그 이제 남편이 되겠죠. 그 남편에게 GPS watch를, 그러니까 GPS 시계를 밀반입 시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so가 왔어요. 여기서 so라고 하는 것은 so that 용법이죠. 그래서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생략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컴마가 없다는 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오고 컴마가 오고 so that 이렇게 되면 이랬다, 그래서 이랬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컴마가 없는 so that이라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또는 이거 하기 위해, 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구로 만든 게 바로 이거예요. So as to 같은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들이 could pinpoint his exact whereabouts 해서 여기서 pinpoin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확히 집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두목 또는 아까 그 여자의 남편이 되겠죠. 정확한 위치 또는 소재 뭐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정확한 소재를 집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GPS 시계를 그 감옥으로 이렇게 몰래 넣어준 모양입니다. 여기에 so that도 앞에 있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smuggling, 밀반입한 거니까 부사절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so as to라는 부사구가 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건설하기 위해서 GPS 시계를 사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부사절이 smuggling을 꾸며주고 또 하나는 지금 이와 같이 이 부사구도 역시 이 smuggling을 꾸며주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시계를 사줬냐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람이 있는 위치를 알아야 그쪽으로 땅굴을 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 GPS 시계를 사준 거예요. 이 GPS 시계를 밀반입한 겁니다. 그래서 construct tunnel. 자, 그 터널을 건설하기 위해서 with an entry point. 그래서 이제 입구가 되겠죠. 그래서 입구가 있는 그러한 터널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명사 뒤에 accessible이라는 형용사가 와 있습니다. 자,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명사 뒤에 형용사가 있다라는 얘기는 그거는 무조건 분사 구문이라고 했죠. 특히 주격관계 대명사가 생략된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접근할 수 있는 출입구가 되겠죠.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인 which가 있었는데 이 주격관계 대명사에는 항상 그 관계 대명사라는 이 관계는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사가 지금 생략이 됐죠. 주격관계 대명사가. 그러면 분사 구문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동사인 is가 being이 돼서 이 being이 생략된, 그래서 이와 같이 보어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명사 뒤에 형용사가 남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명사 뒤에 형용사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라고 법원 서류들은 말한다 이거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주변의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